여행의 멋진 순간을 놓치고 싶지 않지만 무거운 장비가 걱정이신가요? 저도 그런 고민을 한 적이 있답니다. 그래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어요. 바로 DJI 오즈모 포켓 쓰리 액션캠 피피 백일입니다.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컴팩트한 크기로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이 작은 카메라가 짐벌 기능까지 탑재하고 있어서 흔들림 없는 영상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. 최대 포케이 해상도에 백이십 에프피에스의 고속 촬영, 에이치디알 기능까지 더해져 여행 중 소중한 순간을 생생하고 선명하게 담아낼 수 있어요. 사용자분들은 이 제품으로 쉽게 인스타그램용 세로 촬영을 할 수 있고 페이스 트래킹 기능도 아주 유용하다고 하네요. 그러니 혁신적인 휴대성으로 전문가급 영상까지 손쉽게 찍을 수 있는 이 제품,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? 특별한 순간을 기록하는 데 있어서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. DJI 오즈모 포켓 쓰리와 함께라면 언제든 최고의 영상을 담아낼 수 있습니다.